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 장 십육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 돌아오지 못할 선택, 돌아오지 못할 선택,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제 이 장 일 절에서 내 아들아, 우리를 아들, 딸로 부르시며 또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친밀한 사귐의 이야기, 자녀된 도리를 해야 한다, 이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십육 절을 보십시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자, 남녀 그리고, 어, 사람과의 그런 관계, 특별히, 어, 역사적으로 늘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삼 대 걸림돌, 어김없이 넘어지게 하는 것들 무엇입니까? 돈, 성, 권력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그 가운데서도 특별히 성의 문제, 음녀, 말로 유혹하는 이방 계집, 이렇게, 어, 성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여러분, 어, 지난주 또 몇 주 전에 우리나라에도 이제 동성애자들, 소위 퀴어 축제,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분명히 합시다. 성경에서 동성애는 죄입니다. 성적 기호, 성적으로 뭐 다름, 아니요. 완곡히 표현할 필요 없습니다. 분명해요. 죄예요. 죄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에 대한 문제는 우리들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쉬쉬하고 덮고 넘어가고 이럴 부분이 아니라 오히려 무엇이 옳은 것인가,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성의 아름다움과 또한 성의 기쁨을 정당한 방법으로 누릴 수 있는 부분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이끌어 가야 함이 필요한 것이죠. 저도 목회자로서 이 부분에 대한 분투하는 싸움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해야 합니다.
성에 대해서 남녀, 노, 소 막론합니다. 아우, 나는 이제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또한 어, 뭐 형제들만이 그렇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에 방탕한 것들을 우리가 잘 몰라서 접할 부분이 없어서 우리가 어, 뭐 이 정도 아니겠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뉴스 보십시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온갖 부패와 썩어짐과 더러움과 추악함의 이야기가 이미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말씀을 우리는 있는 그대로 들어야 합니다. 십칠 절을 보세요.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자, 여기서 음녀, 말로 유혹하는 이방 계집, 이들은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입니다. 우리는 잠언 일 장 일 절, 제가 오늘 수요 저녁 때도 어, 말씀을 나누겠지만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어, 잠언을 시작하는 어, 첫 번째 그런 단초예요. 그러니까 어, 시작점이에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잠언 일 장 일 절이 시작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다윗의 아들, 이제 키워드가 언약이거든요. 이건 제가 오늘 수요 저녁 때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언약의 개념으로 시작을 해요. 하나님은 그 언약을 우리와 맺으셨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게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속에 우리도 응당 그 언약을 지키고자 우리에게 주어진 몫을, 도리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방 계집이 누구예요? 음녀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입니다. 왜 잊어버립니까? 그것에 대한 가치를 크게 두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우, 뭐 이 정도쯤이야 라고 가벼이 여겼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큐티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합니다. 또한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자 함이죠. 예, 이것이 필요합니다. 십팔 절을 보십시오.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이미 기울어진 운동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운동장이 이미 기울어졌어요. 거기에서 어떻게 공의와 정의가, 정직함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사망으로 기울어졌습니다. 스올로, 지옥으로 기울어졌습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온전히 살 수 있는 것은요, 열심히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떠나야 되는 거죠. 왜? 기울어진 운동장, 그것이 평평한 운동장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그곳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십구 절 보세요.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 돌아오지 못할 선택, 오늘 이 십구 절에 그 부분이 나오죠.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 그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요. 그는 누구예요? 말로 유혹하는 이방 계집녀. 그는 누구예요? 음녀예요. 또한 그가 있는 곳은 어떤 곳이에요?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이곳에 왜 가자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 왜 가려고 하는 것입니까? 말로 우리들을 유혹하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어, 마음들을 흔들기 때문이에요. 보기에 좋죠. 또한 어, 먹기에 아주 탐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을 가게 되는 것이고요. 그 유혹에, 그 미혹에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끊임없는 싸움입니다. 그렇게 오늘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하여 돌아오지 못할 선택이 아니라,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그릇된 선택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가게 되는 선택, 그 믿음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한다. 너무나 분명한 말씀 앞에 우리는 오늘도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 절 보십시오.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우리가 선택해야 될 길은요, 선한 자의 길, 의인의 길이에요. 여기서 선한 자, 의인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자죠. 음녀가 누굽니까? 말로 유혹하는 이방 계집이 누굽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죠. 의인, 선한 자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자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돌이키지 못할 선택, 돌아오지 못할 선택, 우리는 당연히 하면 안 됩니다. 오늘 잠언의 이 말씀이 우리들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바늘로 찌르고 있습니다. 돌아오지 못할 선택하지 마.
선한 자의 길, 의인의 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자의 그 길, 그 길을 가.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훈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한날 돌아오지 못할 선택, 악한 자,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의 길이 아니라 선한 자, 의인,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자, 그리함으로 그 가운데서 다시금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길을 오늘 온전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돌아오지 못할 선택의 어리석음이 아니라 다시금 돌이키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생명의 길을 오늘도 온전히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오늘 수요 저녁 잠언 읽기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잠언을 왜 읽어야 하는가? 이 두 부분을 가지고 잠언 읽기 제가 오늘 나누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고요. 또 말씀 붙잡고 특별히 여름 사역 위해서 기도하고자 하오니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많이 함께 해주십시오. 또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